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제자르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의 모든 소식 전해드리려고 노력하는 제자르의 이천이십오년 이월 칠일 세 번째 영상이 되겠습니다. 와, 너무 어이가 없어서 제가 휴식을 취하지 못하고 계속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요. 오늘 엔제 감독이 전술을 잘못 들고 나오면서 토트넘은 일 대 영으로 일 차전에서 이긴 상황에서 조금 유리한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었죠. 무승부만 거두어도 결승전에 올라갈 수 있었는데 엔제 감독의 쓰레기 같은 전술이 또 리버풀에게 파악을 당하면서 패배를 당했고 토트넘은 결승 진출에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오늘 그나마 공격 쪽에서 빛난 선수는 손흥민 선수라고 할 수가 있었는데 뭐 셉셉이, 히샬리송 그리고 마티스 텔 이런 애들이 아예 안 보였고 손흥민 선수 혼자 빛났다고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오늘 엔제 감독이 패배를 당해버리면서 이제 토트넘 현지 팬들이 엔제 감독에 대해서 분노를 터뜨렸다는 반응과 그리고 히샬리송이 전반에 부상을 당하면서 교체아웃 당했는데 교체될 때 히샬리송도 너무 화가 났는지 이렇게 바닥을 치면서 자기 스스로에게 분노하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현지 팬들도 이런 히샬리송을 보고 분노를 터뜨리고 말았습니다. 그 소식까지 전해드리고 그나마 오늘 유일하게 빛났던 손흥민 선수가 타임즈에게 극찬을 받았다는 소식까지 모두 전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관련 소식들 바로 알아볼까요? 일단 토트넘 현지 팬들이 히샬리송에게 분노를 터뜨렸다는 소식부터 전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샬리송은 지금 솔랑키가 부상을 당한 상황에서 이제 부상 복귀하면서 토트넘의 공격을 이끌어줘야 되는 선수라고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 전반전에 일 대 영으로 끌려가는 토트넘이었는데 전반 종료 직전에 스스로 쓰러져 버리면서 또 부상이 터져버린 히샬리송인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히샬리송의 모습이 포착이 되자 토트넘 현지 팬들은 분노를 터뜨렸습니다. 해당 소식은 풋볼 인사이더를 통해서 전해졌고 리버풀과 경기에서 패배 후에 토트넘 팬들은 히샬리송과 계약을 파기해라 라고 분노했다 라는 제목의 기사가 공개가 되었습니다. 내용을 살펴보면 토트넘 팬들은 카라바오컵에서 리버풀에게 사 대 영으로 패한 경기에서 히샬리송이 또다시 부상을 입은 것에 대해서 반응했다. 토트넘은 일 차전에서 일 대 영으로 앞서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리버풀에게 사 대 영으로 참패를 당하면서 카라바오컵에서 탈락했다.
코디 각포, 살라, 소보슬라이 그리고 반다이크의 골로 리버풀이 승리를 차지하면서 결승전에 진출하였다. 히샬리송은 솔랑키가 없는 상황에서 경기를 선발로 나왔는데 히샬리송의 밤은 짧았다. 히샬리송은 반다이크에게 팔꿈치로 가격을 당했다. 그로 인해서 반다이크는 레드카드를 피할 수 있어서 운이 좋았는데 그 장면은 논란에 휩싸였다. 전 프로 심판기구 대표인 키스 해릿은 이 사건이 어느 정도 처벌을 받을 만하다고 생각했다고 말했다. 그리고 히샬리송은 전반전에 부상을 당해서 교체되어 나가야 했고 새로 영입된 마티스 텔이 투입되면서 경기는 더욱 악화되었다. 토트넘 팬들은 히샬리송에 대한 믿음을 잃었다. 브라질 출신 스트라이커는 일월 이적 기간까지 토트넘에 남았지만 풋볼 인사이더는 이전에 히샬리송이 사우디 프로리그에 관심을 등에 업고 토트넘을 떠나고 싶어한다고 보도했다. 부상으로 인해서 클럽에서 보낸 시간이 계속 길어지고 있는데 히샬리송의 미래가 다른 곳에 있을지도 모른다는 추측이 제기되고 있다. 이번 시즌에 이미 스물일곱 경기를 놓친 히샬리송은 또 부상을 당했는데 팬들은 그런 모습에 좌절감을 나타냈다. 많은 토트넘 팬들은 이제 인내심을 잃었고 한 팬은 클럽이 토트넘과 계약을 파기해야 한다고 말했고 다른 팬은 히샬리송이 또 부상을 당한 후에 그를 팔아야 한다고 말했다. 라면서 이제부터 히샬리송의 부상을 당한 것에 대해서 토트넘 팬들이 어떻게 반응했는지 반응이 나옵니다. 이제 반응이 너무 과격했는데요. 유리로 만든 히샬리송이네. 이 녀석을 최대한 빨리 없애버리고 여름에 얼마나 돈을 회수할 수 있는지 지켜봅시다. 하면서 당장 팔아버리자 라고 반응하는 팬도 있었고 히샬리송 때문에 우리가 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시즌이 끝난다면 당장 팔아버립시다. 하면서 역시 나가 꺼져 라고 반응하는 팬도 있었고 히샬리송은 부상을 계속 잘 당하는데 토트넘은 히샬리송이 부상 당한, 당하지 않은 척하면서 다른 클럽에 팔 수 있을까요? 라면서 이렇게 유리몸을 토트넘이 과연 팔아버릴 수 있을까? 라고 반응하는 팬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팬은요, 히샬리송은 팔아야 합니다. 라고 반응했고 솔직히 히샬리송은 최대한 빨리 팔아야 합니다. 부상 없이 다섯 경기 연속 출장이 불가능한 히샬리송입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데요. 히샬리송은 몸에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라면서 살다 살다 이렇게 유리 몸은 처음 본다. 라면서 히샬리송은 몸에 문제가 있다. 라고 반응하는 팬도 있었고요. 히샬리송은 이번 여름에 팔아버려야 됩니다. 그가 떠나고 싶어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상관없습니다. 히샬리송은 거의 경기장에 나오지 않고 계속 부상을 당하고 있습니다. 기록을 봐도 히샬리송이 남은, 남을 이유는 없습니다. 하면서 히샬리송 당장 팔아라 하면서 정말 히샬리송이 또 부상을 당해버리자 분노를 터뜨린 토트넘 현지 팬들이었습니다. 이렇게 히샬리송에게 분노를 터뜨린 토트넘 팬들이었는데 그런 다음에 오늘 경기 패배의 주범이라고 할 수 있는 엔제 감독에게도 엄청난 분노를 터뜨린 토트넘 팬들이었습니다. 해당 소식도 풋볼 인사이더를 통해서 전해졌습니다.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제 감독을 지금 당장 경질하라고 라면서 리버풀과 패배 후에 토트넘 팬들은 분노했다 라는 제목의 기사였는데요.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트넘 팬들은 리버풀의 사 대 영으로 굴욕적인 패배를 당한 후에 엔제 감독에 대한 엄청난 실망감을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표현했다. 토트넘은 일 차전에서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카라바오컵 준결승에서 탈락했다. 코디 각포, 살라, 소보슬라이, 버질 반다이크의 골로 리버풀은 결승에 진출했고 웸블리에서 타이틀을 방어할 예정이다 하면서 토트넘이 유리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발렸다 라면서 기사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계속 살펴보면 토트넘 선수들은 리버풀 원정에서 압박을 받으면서 힘든 경기력을 보여주었고 리버풀의 강도를 극복하지 못했다. 토트넘 클럽의 오랜 우승 가뭄이 계속되자 좌절한 토트넘 팬들은 엔제 감독에게 비난을 돌렸다. 다니엘 레비는 토트넘의 부상으로 인해서 엔제 감독을 계속 지지하고 있는 상황이다. 토트넘은 이번 시즌에 부상에 시달리고 있다. 메디슨, 로메로 등 핵심 선수들이 부상에 시달리고 있는데 가장 최근에 전방 십자인대 부상을 입은 드라구신도 이번 경기에 출장할 수 없게 되었다. 토트넘은 리버풀에게 카라바오컵에서 탈락했고 프리미어리그 십사 위에 머물러 있음에도 불구하고 엔제 감독에 대한 이제 수뇌부들의 지지는 여전한 것 같다. 풋볼 인사이더는 토트넘이라는 클럽이 현재 진행 중인 부상 위기를 알고 있으며 토트넘의 핵심 선수들이 복귀할 때까지 엔제 감독을 계속 지원하겠다는 의지를 보이고 있다고 보도했다. 이사회가 엔제 감독을 지지하려는 의지는 토트넘이 토모리와 악셀 디사시를 영입하기 위해서 이적 시장 후반에 시도한 것으로 분명히 드러났다. 근데 그 두 명의 영입 시도는 모두 무산이 되었다. 하면서 토트넘은 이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엔제 감독을 아직 지지하고 있는 것으로 보도가 되었다. 하면서 풋볼 인사이더는 이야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계속 살펴보면 토트넘 팬들은 이런 상황을 이전에도 엔제 감독과 함께 본 적이 있다. 토트넘이 감독을 지지하는 동안 많은 팬들은 다르게 생각하고 있다. 이번 시즌 초에 토트넘 팬들은 엔제 감독의 경질을 요구했다. 토트넘은 현재 챔피언스 리그 진출권에서 십육 점이나 뒤떨어져 있고 강등권에 더 가까운 상황이다. 다니엘 레비 회장은 레스터, 에버튼, 리버풀, 과 카라바오컵에서 탈락한 후에도 계속해서 엔제 감독을 지지하고 있다. 그렇지만 팬들 사이에서는 좌절감이 커지고 있고 일부는 엔제 감독의 즉각적인 퇴장을 요구하고 있다. 많은 팬들이 엔제 감독을 오늘 밤 해고할 것을 요구했고 다른 한 팬들은 엔제 감독에 대한 압박이 커지면서 엔제 감독을 빨리 해고할수록 좋다 라고 반응하고 있다. 하면서 이제부터 토트넘 현지 팬들이 엔제 감독이 오늘 경기에서 처참하게 발렸는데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 소개해 주기 시작합니다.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당장 엔제 감독 잘라버리라고 하고 반응하는 팬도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다른 팬은요, 아직도 엔제 감독을 믿으시나요? 라면서 이 감독은 볼장 다 봤다, 나가라 라고 반응하는 팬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팬의 반응을 보면 불행히도 오늘 밤 우리는 스펜스, 베리발, 그레이를 제외한 팀 전체를 팔 수 있는 선수들이 없다고 생각할 정도였습니다. 우리는 오늘 밤 엔제 감독을 해고할 수 있는데 해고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일이 계속 일어나는 건 참을 수가 없습니다. 누가 엔제 감독이 이번 경기에 이길 것이라고 믿었을까요? 엔제 감독은 여전히 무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면서 엔제 감독은 전술적으로 무지하다, 멍청하다 라고 반응하니 하는 팬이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팬의 반응을 보면요. 토트넘은 이 모든 요소에서 거의 끔찍합니다. 맞서 싸웠지만 전혀 용기나 지혜 같은 것들이 없었습니다. 지난 시즌이 가장 큰 경기였고 이번 시즌은 처음 시작부터 믿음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라면서 이번 시즌 엔제 감독은 최악이다 라고 반응하는 팬도 있었고요. 토트넘은 엔제를 지금 당장 잘라야 됩니다. 라면서 지금 당장 경질해 라고 엔제 감독 나가라를 외치는 팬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팬의 반응을 살펴보면 오늘 밤 엔제 감독을 해고하지 않거나 빌라에게 에프에이컵 경기에서 진 후에 엔제 감독을 해고하지 않는다면 레비는 엔제 감독에 대해서 어떤 면을 보고 있는지를 살펴봐야 합니다. 엔제 감독은 완전히 무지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주머니에 손을 넣고 우리가 또 골을 허용할 때마다 믿을 수 없다는 듯이 고개를 젓고 서 있습니다. 매주 우리가 찢어질 때마다 봤던 것입니다. 라면서 엔제 감독 당장 나가라 라고 분노를 터뜨리는 토트넘 현지 팬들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손흥민 선수 혼자만 타임 스포츠로부터 극찬을 받았는데 내용을 살펴보면 토트넘은 사 대 영으로 리버풀에게 패배를 당했는데 살라의 완벽한 페널티킥으로 리버풀의 팀이 카라바오컵 결승에 진출했다라는 기사에서 손흥민 선수를 칭찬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내용을 살펴보면 토트넘은 일월 팔일 일 차전에서는 베리발의 후반골에 힘입어서 일 대 영으로 승리했다. 하지만 엔제 감독이 이끄는 팀은 결코 공격의 기세를 올리지 못했다. 손흥민이 경기 종료 직전 십이 분을 남기고 크로스바를 강타할 때까지 주목할 만한 찬스를 만들어내지 못했다. 하면서 손흥민 선수가 골대를 맞추는 슈팅이 나오기 전까지 토트넘은 공격에 실마리를 풀지 못했다. 공격이 전혀 위협적이지 못했다. 하면서 손흥민의 공격이 유일하게 토트넘이 빛난 장면이었다. 라면서 손흥민을 칭찬하는 타임 스포츠였습니다. 와, 이걸 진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손흥민 선수 혼자서 축구 경기를 이기게 만들 수가 없습니다. 축구는 열한 명이서 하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선수 한 명이 경기를 뒤집기는 어렵습니다. 엔제 감독의 전술 그리고 팀원들의 단합으로 경기를 이길 수 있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 오늘 또 토트넘은 패배를 당하면서 우승 찬스를 날려버리고 말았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이번 시즌에 토트넘에서 우승컵을 들 수 있을까요? 지켜봐야겠습니다. 제자르의 영상 놓치지 않도록 알림 설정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